영도로 패던 사람이 닉을 바꿔오면 딴 건 몰라도 도게자님은 확실히 닉네임 바꿔서 보내도 누군지 알 것 같긴 해요. 어, 아니 한 번은 모르겠고 한 두 번 텀을 두고 보내면 누군지 알 것 같긴 해. <laughs> 아, 이게 엠페이브님이라던가 하별로님도 영도 많이 보내시잖아요. 탄산수님도 그렇고. 근데 이제 그분들은 이제 닉네임을 바꾸면 긴가민가 할 수 있거든요. 어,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제목을 보면은 들키겠지만 제목을 안 본다는 가정하에 어, 닉네임을 바꾸면 긴가민가 할 것 같단 말이야. 근데 도게자님은 이제 닉네임 바꾸면 누군지 알아. 공포 영도를 한 두 번 약간의 텀을 두고 보내는 분은 도게자님밖에 없어. 작정하고 속이면 속일 수 있어? 근데 솔직히 작정하고 속이면 당연히 속이죠. 영상 평소에 보내지 않던 걸 보내면 티가 나잖아요. 근데 평소 하던 대로 하면은 가장 티가 날 사람이다 이거지. <clears throat> 만약에 제목, 유튜브 제목을 보면은 너무 쉽게 누가 누군지 알 수 있지만, 어, 또 클립을 보내시는 분도 있, 탄산수님은 클립으로 보내시. 아, 깜짝이야. 아, 잠깐만, 나 배 아파갖고 비명이 소리가 이상하게 나왔어. <laughs> 아니, 아, 나 배 아파갖고, 아, 왜 이렇게 옆구리가 아프지? 아, 옆구리 아파갖고 아픈 거 신경 쓰고 있다가 놀라니까 <laughs> 비명 소리가 이상하게 나왔어. 아, 아, 내 옆구리. 아, 왜 이렇게 아프지? 체했나? 체한다고 옆구리가 아프진 않을 텐데. 어, 뭐지? 아.